네, 안녕하세요. Melon Mask입니다. 오늘은 역시 블로그로 어, 부자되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영상을 시작해봤습니다. 딱 제가 어, 티스토리 블로그, 이 티스토리 블로그, 아, 또 반가운 로고입니다. 를 운영한 지 딱 일 년이 됐어요. 일 년이 딱 됐는데, 일 년간, 아, 일 년이 되고 나서 드디어 애드센스 출금을 할 수 있는 날이 왔습니다. 아, 너무, 너무 기뻐서 영상을 남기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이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일 년간 총 결산, 그 제가 어, 티스토리 애드센스는 작년 이십일 년 사월 이일 날 정확히 시작했어요. 정확히 얘기하면 일 년 일 개월이 지났죠. 정확하게 일 년 일 개월이 지났어요. 일 년 일 개월이 지났는데, 어, 그 일 년간 티스토리 운영 보고를 하겠습니다. 보고를 하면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딱 일 년간. 딱, 딱 보시면 이십일 년 그 사월 달부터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죠. 앞에는 그러니까 하나도 안 해, 그때는 승인을 안 받았던 기간이 계속해서 이제 그 그래프가 보이시죠. 그래서 총 수익은 어, 백십사 점 삼일. 간단하게 환율로 계산하면 그냥 천 원, 천 원으로 계산하면 우리 지금 환율이 천삼백 원이지만, 아, 심플하게 계산하면 천 원으로 계산하면 정확하게 지금 십일만 사천삼백 원이 저의, 제가 이제 벌어진 수익이에요. 그래서 하루 평균 방문자 수는 옆에 page view 보이시죠? 백십팔 명이고, 또 하루 평균 수익은 영 점 이구 달러. 이거 하루 평균 따지면 제가 보잘것이 없죠. 그러니까 어, 천 원을 따지면 이백구십 원 하루에. 근데 이백구십 원 적어 보여도 아무것도 안 해도, 물론 저는 글을 쓰긴 하죠. 초창기 때 되게 열심히 했었는데 최근에는 뭐, 어, 일주일에 일 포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한 달에 두세 개 생각날 때마다 올리는데 초기엔 되게 엄청 많이 했지만 이게 근데 계속해서 포스팅이 계속해서 누적, 어찌됐든 천천히라도 누적이 되고 있거든요. 누적만 조금씩만이라도 이제는 공을 들여 초창기 되게 열심히 하더라도 어, 꾸준하게 나한테 한 달에 어, 한 만 원 정도 계속 늘고 있어요. 처음에는 오천, 육천 벌더니 칠천 원, 팔천 원 늘더니, 어, 팔천, 구천 원 늘더니 딱 저번 달 사월 달에 만 원 넘었거든요. 그래서 좀 반가웠어요. 아, 계속해서 블로그에 포스팅이 어쩔 수 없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늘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일일 일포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래서 아, 이게 누적이 되면서 수익은 비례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겠구나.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그래서 되게 저는 약간 티스토리 블로그가 솔직히 변변치 못해도 남들 뭐 하루에 어, 백만 원씩 버는 사람도 있고 한 달에 오백만 원씩 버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정말 부러워요. 저도 근데, 어, 정말 집중해서 하면은 정말 집중해서 하-, 해도 그 정도까지 못할 것 같지만 정말 집중해서 조금씩 그 일일 일포를 계속 꾸준히만 하게 되면은 뭐 솔직히 말해서 한 달에 십만 원 정도는 뽑-, 뽑을 수 있겠다라는 약간 자신감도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못난 수익이지만 되게 뿌듯해요. 아, 일 년간 계속 내가 포기하지 않고 나오니까 드디어 십만 원 수익을 버-, 받을 수 있는 날이 왔구나. 애드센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티스토리나 어, 유튜브나 다 똑같이 구글에서 수익을 주죠. 애드센스라 그래서 그 수익의 구조는 어, 백 달러부터 인출이 가능해요. 수익을 입금해줘요. 백 달러 전까지 거기서 포기하면 또 절대 안 들어와요. 그래서 어떤 블로그 보면은 한 삼 년이 지나가지고 백 달러가 됐다. 지금 입금 메일 출, 들어왔다라는 그런 포스팅도 본 사람이 있지만, 어찌됐든 시간이 지나면서 아무것도 관리를 안 하더라도 언젠가는 사람들이 계속 들어와가지고 십만 원이 된 날이 온다는 거죠. 그러면 그 속도를 가속화시키기 위해서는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사실 사월 달까지는 사월 달 결산이 언제냐, 매월 그 오월 이일자에 결산이 돼요. 그래서 딱 오늘, 오늘 오전에 딱 이 메시지 뜨더라고요. 어제 근로자의 날까지 안 뜨더니 어, 어제 이 메시지가, 이 메시지 떠요. 이제 돈을 주고 싶은데 <laughs> 지급의 보류가 걸려있대요. 이게 무슨 소리냐? 제가 외환 계좌 등록을 안 해놨거든요. 어차피 십만 원이 안 됐기 때문에 어, 등록을 안 시키고 있었는데 이게 딱 뜨니까 오늘 또 은행 가가지고 예약 계좌 개설해가지고 또 왔어요. 아, 그래서 너무 행복한 날이죠, 사실은. 그래서 사실은 이 영상 되게 짧아요. 짧은데 제가 한 오 분도 채 안 되는 영상, 그런 영상 흔치 않은데 이 영상은 정말로 그냥 일종의 저의 뿌듯하기 때문에 일종의 동기부여 영상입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저처럼 어, 어찌됐든 구글한테 십만 원 받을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사실 저는 어, 이 얘기를 진짜 하고 있어요. 하고 싶어요. 구글이 준 돈으로, 물론 제가 열심히 했죠. 다시 구글을 달러로 들어오잖아요. 굳이 달러를 다시 환, 환전, 지금 천삼백 원이라서 환전, 환율이 높기 때문에 환전할 수도 있겠지만 굳이 다시 환율, 화, 어, 뭐야, 환전하지 않고 다시 미국 주식을 사면 되죠. 구글이 준 돈으로 다시 구글을 사자. 물론 저는 테슬라의 모든 건 제 인생 걸었지만 <laughs> 어찌됐든 그런 구조가 선순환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티스토리를 열심히 하게 되면. 그래서 진짜로 람보르기니를 타는 그날까지 마지막 멘트 하나 더 하겠습니다. 정말 포기하지 말고 일주, 일일 일포 하면 베스트지만 여러분이, 여러분의 직업이 본캐가 있잖아요. 저희 직장인이지만 일주에 몇 포라도 포기하지 말고 일주에 일 포라도, 일주에 이 포라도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하게 되면은 그 십만 원, 구글에서 주는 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날이 조금 더 가속화될 거라 봅니다. 저는 십만 원을 받는데 일 년이 걸렸지만 앞으로 또 자신 있어요. 아, 또 십만 원 받는데 육 개월이 되겠구나. 그 다음 또 십만 원 받는데 삼 개월이 되겠구나. 그 다음 십만 원 받는 데는 이 개월이 되겠구나. 그 다음 십만 원은 일 개월. 그 다음 십만 원은 하루. 만약에 이제 그런 날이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해요. 왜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면 계속해서 누적해서 제가 포스팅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근데 그 속도를 짧게 단기 단축시킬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의 노력이겠죠. 여러분 정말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람보르기니를 사는 그날까지 함께 하실 거죠. 여러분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